있어서 영적인 아버지로서 그 존재를 드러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성경 어디에서도 이 땅에 있는 어떤 종교적인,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도 그렇지만 사도들에게도 그렇지만은 목회자들에게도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신자들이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는 말이 절대로 없어요. 우리는 이 아버지라고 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신자들에게 적용이 되는 것이지 그 외 어느 누구도 이 용어는 적용이 될 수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와 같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기서 우리는 결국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리스도인. 모든 이가 아니에요. 만유가 아니에요. 만물이 아니에요. 근데 뉴에이저들은 이 하나님 아버지가 결국은 모든 이의 아버지라고 가르칩니다. 모든 이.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하신 것이다. 모든 이 아버지로 너희가 섬겨라. 이제는 너의 종교 나의 종교 구분하지 말아라. 모든 종교는 하나의 것이고, 모든 종교는 결국 한 아버지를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종교 간의 싸움이나 종교 간의 갈등을 겪지 말라. 이게 지금 현재 유엔에서 가르치는 종교 통합에 관한 이론이면서도 실천적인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경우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는 오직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만 아버지가 될 뿐이지 그 외에는 하나님은 두려우신 어떤 심판의 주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자들에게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때 두 가지 반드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두 가지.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서의 권위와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하나님을 어때요? 아버지로서의 권위죠. 이게 근데 오늘 우리 시대는 잘 여러분 떠오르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도 집안에서 아버지들이 권위가 없잖아요. 권위가, 엄마가 권위가 있잖아요. 엄마 요즘 전부 다. 그러니까 애들이 뭐 엄마는 엄마 눈치를 보지 아빠는 뭐 있는지 없는지도 뭐 아예 취급도 안 한다고 하시고. 그만큼 현대사회가 참 문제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서의 그 권위와 경외함으로 우리는 섬겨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존중하는 경외심을 갖고 있어요. 두려움. 오늘 우리 시대 교회들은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중에 이게 사실은 거의 희미하죠. 상실이 되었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친밀한 대상의 하나님이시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때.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 하나님에 대한 의존적, 우리가 의존하는 거잖아요. 자식이 부모에게 의지하는 것, 부모에게 기대는 것. 우리는 하나님에게 항상 기대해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기대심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여러분 제발 좀 정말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많이 의존하고 기대하면 기대할수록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하나님 앞에 그런 면에서 겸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에게 최대한 최대한 많은 의존해. 왜? 하나님이 정말 나의 아버지라면, 정말 나의 아버지라면 내가 그분에게 모든 것을 다 의지한다고 해도 그거는 정말 그거는 절대 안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뭡니까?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할 때 그게 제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것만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없어요. 구약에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보면 알겠지만은 이스라엘 또는 유다건 간에 그리스도인들 간에 결국은 뭐예요? 그 하나님에게만 절대적으로 의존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굉장히 불쾌했지 않습니까? 싫어했잖아요. 구약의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내가 너희 아버지인데 너희가 나를 벗어나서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 의존하는, 하나님이 엄청나게 불쾌했어요. 아주 극도로 싫어했다는 거예요. 신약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을 과도하게 과도하게 의지하는 게 중요해요. 과도하게. 그건 과도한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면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불러요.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자들에게 있어서 경외함과 동시에 친밀한 사랑의 대상이 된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과 동시에 친밀한 사랑의 대상이 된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를 대하는 신자들의 가장 좋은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백성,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자신이 저들에게 아버지가 된다는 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확고하게 알기를 원했어요. 확고하게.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고 바깥에 있을 때는 우리 아비가 누구입니까? 마귀가 우리 아비죠. 마귀. 사단이 우리 아비라. 여러분, 세상의 모든 불신자들의 아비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마귀예요. 마귀예요, 마귀. 자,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자녀들과 마귀를 아버지로 둔 자녀들. 그러니까 두 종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섬기는 사람들과 마귀, 사단을 아버지로 섬기고 모는 사람. 이 두 종류가 있어요. 두 종류. 여러분, 이 거짓 아비, 이 사단은 수많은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생명. 생명, 영생, 소망으로 인도하세요. 그러니까 결국 모든 사람은 그의 아버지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의 생명이 또 그의 영적인 것이 결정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이럴 때야말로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돼요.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적극적으로. 여러분, 제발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를 많이 불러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특별히 좀 뭔가 기도할 말이 많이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을 거예요. 아유, 기도는 하고 싶은데 도대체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 아버지라는 그 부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부름을 여러분 자주 자주 사용하십시오. 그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자주 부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 봤어요? 절대로 없어요. 오직 뭐예요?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 사람들만, 사랑하는 사람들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많이 아버지로서 그분에게 의탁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첫 마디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의미가 얼마나 큰지 알아요. 왜냐하면 그 제자들은 유대인들이잖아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제까지 불러본 적도 없고 그럴 생각, 감히 그런 생각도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니까 제자들로서는 굉장히 굉장히 진짜 말로 다 할 수 없는 충격이에요. 야, 하나님을 어떻게 아버지라고 부르지? 아브라함도 모세도 다윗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는데 안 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까? 근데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여러분, 주기도문의 첫 말씀은 곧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 이렇게 지금 불렀습니다. 결국 뭡니까? 우리는 그의 자식입니다. 자녀입니다. 자녀는 아버지로부터 보호를 받고 자녀로부터 어때요? 그러니까 아버지로부터 지킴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와 지켜주심과 인도하심과 공급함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기뻐요. 이 세상의 거짓 아비 사탄은 그를 따르는 자들을 멸망으로 결국은 이끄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그를 생명과 은혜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 시편 23편에 보면은 다윗의 그 유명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하는 그 시를 보시면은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정말 목자로, 정말 주님을 정말 진정한 목자로 삼았습니다. 그렇듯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우리의 목자로, 우리의 참된 목자로 우리를 아버지로 우리는 받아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아버지로서의 목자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로서의 목자. 여러분, 하나님을 아버지로 둔 사람들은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은혜와 축복과 복을 받는 사람이에요. 이보다 더 큰 복이 또 뭐가 있겠습니까? 그거 말고 더 다른 복을 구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에 대한 존귀함이 얼마나 큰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제발 하나님을 아버지로 많이 부르십시오. 여러분 제발 하루에도 몇 번씩이라도 좋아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아버지라는 걸 자꾸 부르십시오. 그건 우리 성도의 기도의 가장 기본이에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마귀의 자녀이지 하나님의 자녀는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믿는 자들에게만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 하나님을 믿지 않는 우상과 이교 종교, 이방 종교와 종교 통합과 모든 다른 종교인들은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로마 바티칸에서 해마다 모든 종교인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아버지께 같이 기도한단 말이에요. 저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본다면은 그건 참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의 기도를 듣지 않습니다.
결단코 그 기도를 하나님은 응답하지도 않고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 기도를 듣는 자는 누굽니까? 마귀지 사단이지 진리가 되신 하나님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타 종교인들이나 이방 종교인들과 함께 할 수는 없는 이유는 뭐냐면 아버지가 틀리기 때문에. 저들의 아버지는 마귀고 우리의 아버지는 말 그대로 하늘에 계신 진리가 되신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소요리문답 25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이 첫 마디의 기도가 얼마나 우리를 참 평안하게 하고 든든하게 하고 기쁘게 하고 또 우리를 얼마나 안전하게 하는지를 우리는 이 첫 마디의 기도 속에서 우리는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기도가 많이 많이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셔서 주의 권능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게 얼마나 진짜 이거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한 은혜인데 이것도 그 하찮은 별거 아닌 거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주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을 많이 경외하고 사랑하고 또 공경하고 두려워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그리스도인으로서 항상 합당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